넘게 하고 있는데 비닐과 비닐 사람 이 전체 비닐이 한 팔십에서 구십 정도 되는데 지금 한 팔십 정도로 철사를 맞추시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보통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하나만 하는 사람도 있는데 철사는 이 방법이 사용해 보니까 가장 간단한 게 됩니다.
음,
약간 그 줬을 때 요 각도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. 요 각도가 약 한 육십 도 정도 각도가 됐을 때 비닐가 이렇게 오므라지면서 아주 평평하게 저런 형태로 어, 요 각도가 굉장히 좋습니다.
음, 어, 음, 음.
그 다음에 일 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찔러주면은 어, 됩니다. 해보십시오. 해보십시오, 직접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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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한, 한 사람 잡고, 한 사람은, 자, 이걸 꼭 맞춰야 됩니다. 요 간격을, 예를 들면 요 앞에 거 보면서 팔십 도 간격이 약간 오십 도. 한 사람이, 아니, 한 사람은 철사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, 자, 철사 다시.